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무가 최영준입니다. 저희 이번에 365일 펀앤펀 강남 플래시몹 행사에 와주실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약간 좀 어려운 부분 안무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드릴 건데, 네, 차근차근 보시면 굉장히 따라하기 쉬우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손오공부터 알려드리면, 처음에 안으로 쭉 파고 들어갔다가 들어가서 다시 나오고 뒤로 업어서 쑥 이렇게 잡았죠. 그 다음에 이 isolation 순서가 있어요. 머리, 손, 무릎. 네, 여기만 좀 잘 지켜주시면 그 다음 어려운 부분은 아마 좀 없을 겁니다. 네, 손오공은 지나갔고요. 그 다음에는 트와이스와 재쓰비인데, 이 두 곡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귀엽게 활기차게 여러분들이 마음껏 하셔도 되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의 자유도에 맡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곡이 이제 투어스인데요. 투어스도 처음에 안무는 쉽지만 이 부분이 좀 헷갈리실 거예요. 이 부분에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빠지고 던져서 잡아주고, 이 스텝이 약간 좀 헷갈릴 건데, 두 번을 찍고 보내고 붕, 붕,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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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렇게 찍어주시면 네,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네, 투어스도 사실 이 부분 말고는 굉장히 다 쉽기 때문에, 자, 처음에 두 번을 이렇게 때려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달려나가듯이, 그 다음에 무릎과 손이 마주치면서 이렇게 한번 쳐주셔야 돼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들어서 이 bounce가 두 번 이렇게 들어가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보이들이 자주 쓰는 스텝인데, 까면서 차고 교차해서 덮어주세요. 만세! 리듬 두 개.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번 치고 나서 당기고 던져. And bounce, bounce. 오케이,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5, 6, 7, and 8, and boom, fly, up, 차, 차, boom, and fly, up, and 차, and 1, and 2, 3, and 4, 리듬, 리듬, 리듬. 오케이, 이제 이 다음은 어깨 붐, 봄, 봄을 치면서 점점 level up을, 레벨, 몸의 위치를 점점 좀 올려줄 겁니다. 그 다음에 당겨서 잡아주고 보내고 도착하자마자 볼링 돌려서 잡아주고 롤, 롤. 네, 그 다음에 모으면서 오른쪽 and 왼쪽, 그래서 슬라이드, 슬라이드, 쿵, 쿵.
오케이. Hype Boys 안무인데 이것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안무죠. 그 안무 중에서 다른 부분은 좀 쉬운데 이 다리를 지나가고 여기 리듬 부분이 약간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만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리듬이 one을 하고 이쪽 옆통수를 찔러주셔야 돼요. One, two 하고 다시 안녕, 그 다음에 이쪽 볼콕, 그리고 또 안녕, 그 다음에 chest. 그러니까 1, 2, 3, 4, 5, 6 이렇게만 하면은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해야지 입니다. 파이팅 해야지는 워낙에 안무가 쉽고 처음에 제작부터가 국민 댄스를 만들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껏 오셔서 그냥 파이팅 넘치는 움직임이라면은 상관없으니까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끼를 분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영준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파이팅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365일 펀앤펀 강남 플래시몹 행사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꼭 와주세요. 저랑 같이 춤춰요. 저희 많은 댄서들도 함께 할 겁니다. 안녕.